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어떻게 잘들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자진모리 장단을 공부를 해보실 텐데요. 자진모리 장단을 잘 끌고 갈 수 있는, 물론 자진모리 장단에도 기, 경, 결, 해, 내고, 달고, 맺고, 풀고, 이게 분명한데요. 한 장단에 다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이거를 두 장단, 석 장단, 때로는 길게는 넉 장단까지 쭉 달아가거나 또 풀거나 이렇게 해서 또 맺거나 이러는, 하여튼 변화무쌍한 장단이 이 자진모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치기도 뭐 쉬운 장단이 없겠습니다만 자진모리는 잘못하면 이 한 배, 그러니까 리듬, 템포 자체의 이 호흡이죠. 호흡법. 요게 당겨지거나 늘어지면 소리꾼하고의 호흡이 많이 흐트러지고 어그러지기 때문에 굉장히 이 템포 자체를 잘, 속박을 잘 갖고 가셔야 되는 장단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자진모리 장단을 연결하고 가지고 간다고 하죠. 장단을 가지고 가는데, 고수가 가지고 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다는 가락, 다는 가락과 그 다음에 맺어서 푸는 가락을 이번 영상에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서 제가 여러 장단을 쭉 한 호흡으로 연결해서 쳤던 빈북을 자진머리만 조금 연결해서 아까 영상 제일 처음에 오프닝에서 했던 것처럼 쭉 연결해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쳐볼 테니까 지금 궁둥따기 여러분들께서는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잘 보시면서 국악쌤 박천음이는 요 장단을 자진머리를 어떻게 갖고 가는지 쭉 한번 보시고 제가 쳤던 거를 입각해서 저랑 함께 연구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진모리 연주 시작하겠습니다. 가능하시면 따라 치셔도 돼요. 따라 쳐보시면 좋겠습니다.
하, 하, 어떠세요? 조금 힘드시죠? 따라치시기에는 조금 무리한 감이 있지 않아 없습니다. 자진모리는 풀어서 맺는 가락이 생명인데요. 근데 한 배를 지키는 데는 다는 가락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락을 진행하면서의 그 다음 가락을 연결하는 그것도 이 대각을 아시죠? 대각을 맺지 않으면 그 다음으로 연결이 가능한 그런 장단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요거를 한 배라고 쳤을 때, 네 장단을 한 배라고 쳤을 때, 요 네 장단을 어떻게 연결할 거냐. 자, 가장 기본적인 가락 네 개만 뽑아볼까요? 자, 뭐가 있냐? 하, 궁, 궁, 턱, 궁 이런 맺어버렸잖아요. 근데 아홉 박에서 중각을 때리고 궁을 겹궁으로 열어주면 이것도 연결체가 돼요. 그러니까 이어가는 거죠. 궁, 이해가셨어요? 하, 궁, 궁, 성, 궁, 합궁, 궁, 구, 궁, 성, 궁, 합자, 궁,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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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구, 성, 덩, 궁, 점 네 장단에 맺어. 자, 그러면 이 중각을 쳤던 거를 그냥 갖다 눌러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더 얌전하게 이어가는 거겠죠. 이해가시죠? 그게 순발력입니다. 고수의 순발력. 예를 들어서 소리가 맺는 줄 알았는데 두 장단, 세 장단 연결해서 맺는 줄 알았는데, 예를 들면 무섭게 눈 빠져 서 빠져 등 터져 오사급사 몰사하야. 무섭게 눈 빠져 서 빠져 등 터져 오사급사 몰사하야. 두 장단 석 장단까지 막 가죠. 이럴 때 각을 안 내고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 당, 당 아니면 눌러서 당, 당, 더 궁, 궁, 구, 궁, 당, 궁, 덩, 궁, 구, 궁, 당, 궁, 더 궁, 더 궁, 궁, 당, 궁 이렇게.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가락이에요. 앞에서 고법 기본 설명할 때 다는 가락은 이미 다 아시잖아요. 합, 따더라, 궁, 딱, 따더라, 궁, 따더라, 궁, 딱, 따더라, 궁, 따더라, 궁. 근데 합궁, 덩궁, 궁, 딱, 따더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되는 겁니다. 당궁, 궁, 덩궁, 구구, 덩궁 해도 되고, 합궁, 궁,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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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들리시죠? 구구, 덩. 이거는 궁편의 시간차가 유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실 이 중요한 건 뭐냐면 각을 맺지 않고 또 대각으로 치지 않고 낸다. 당, 중각으로 아니면 붙이거나 소각으로 당, 당. 요 합각, 이 당이 북에서는 채편에 이 딱딱한 소리를 궁, 겹궁으로 이렇게 싸기 때문에 굉장히 중중머리도 마찬가지고 빠른 장단을 칠 때는 엇머리도 마찬가지고 되게 유용하게 쓰십니다. 그래서 요 당을 잘 맞게 구와 궁 사이에 구당, 그러니까 구당, 궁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근데 궁편의 시간차가, 근데 엄연히 따지면 앞에 구는 수식음이고 그 다음에 궁에 정확하게 그 딱이 붙어야 돼요. 당, 당, 딱. 근데 이렇게 치면 약간 호찌게 들리죠. 뭔가 어설프게 들리니까 구궁에 하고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가락을 예를 들어서 아주 기초적인 가락 그 두 가지만 하면 합궁, 덩궁 요 가락이 있겠고, 하나, 둘 요 가락, 합궁, 덩궁 하나, 둘 요 앞에 붙죠. 자진모리는 앞에부터 가락의 이음새가 시작이 되니까.
그 다음에 구궁이 된다면 합궁 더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합궁 당궁 궁 당 합궁 궁 이렇게 했는데 맺으려고 합궁 덩궁 궁 했는데 궁척을 하려고 하는데 소리가 연결이 돼요. 그러면 그때 이 당을 넣는 거예요. 합궁 덩궁 궁 당 붙여놓고 다시 내려오죠. 궁, 당, 궁, 덩, 덩, 궁, 궁, 덩, 궁, 덩, 궁, 궁, 합궁, 궁, 궁, 궁 이런 식으로 더궁, 더궁, 뭐 더궁, 더궁도 있고 합궁, 궁, 요게 있고 합궁, 덩궁 있고, 요게 가장 기본적인 자진모리 이어서 풀어서 맺는 장단입니다. 가락이에요. 요 세 가지만 하시면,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뭐 합궁, 덩궁 요게 있고, 두 번째는 합궁, 궁 요게 있고, 그 다음에 합궁, 합궁, 뭐 합궁, 궁, 합궁, 궁덩 요게 있고, 요런 식으로 가락을 만들어서 가는데 맺지 않고 달아놓고 내려온다. 궁, 덩, 궁 하나 다시 이해가셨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맺었다. 하나, 따다락 달고 딱 따다락 궁, 따다락 궁, 따라닥 궁, 따라닥 궁, 딱 따라닥 궁, 따라닥 궁, 딱 따라닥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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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궁, 궁, 덩, 궁, 궁, 덩, 궁, 궁, 합, 궁, 척. 아마 이 정도만 갖고 가셔도 웬만한 자진모리 소리는 다 쳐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그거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당 이렇게 중각으로 세게 내려놓고 오셔도 되지만 확실하게 달아놓고 내려와서 딱 맺는 걸로. 이거 분명하게 연습 많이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좀 더 조금 더 화려하게 치실 수 있는, 아, 나는 자진모리 가락을 지금 요만큼밖에 못하는데 다른 사람, 그러니까 박천음, 국악쌤 박천음의 가락도 숨어있는 가락도 알고 싶다. 그거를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국악쌤 박천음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궁따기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